해볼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도당이고요. 무서워요. 근데 해볼게요. 보니까 틀린 그림 찾기라고 하더라고요. 자, with a smile. <clears throat> 이런 것까지 다 세세하게 다 알아야 되나? 아르바이트, 파토, 대... 뭐지? <laughs> 한자 못 읽는 편. 아, 아저씨 온다. 아저씨, 아저씨, 안녕. 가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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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막을 거야, 길막할 거야. 엥? 0번 출구? 왜 계속 0번 출구지? 뭐지? 뭐가 문제지? 내가 아저씨 방향을 바꿔서 그런가? 아저씨 생김새를 잘 봐야 되나? 아저씨 머리가 없네요. 괴롭히지 마! 아씨, 무서워서 뭐 진행을 못하겠어. 아, 뭔 얘기를 못하겠네. 어, 4번. 뭐가 무서운 거냐고요? 그냥 뭐가 튀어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공포감? 어, 뭐야? 와!
왕감자님이 애드벌룬 3개 후원.
하잖아요! 화나지 마세요.
감사합니다. 나도 무서워.
끝나고 하세요. 아, 나 잡으러 왔어. FBI. FBI warning. 아저씨, 아까 어디 갔어? 아까 이상한 사람 있었단 말이에요. 무서워. 몇 번 안 남았네요. 어? 아, 거의 다 왔는데. 아, 나. 뭐가 바뀐 거지? 아, 무서워요. 저. 어, 아저씨. <laughs> 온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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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아저씨, 빠른데. 어, 저 문 열려 있는데요? 휴. 이거 뭐 Music is my life? Security camera? 아저씨! 나 두고 갔어요! 아저씨가 나 두고 가서 나 혼자 있었잖아.
아저씨, 나 두고 갔는데. 아, 나 무서워 죽겠다, 진짜로. 자, 하수구. 이거 하나 아저씨 똑같이 머리 벗겨줬고요. 이거 스마일라식. 아르바이트. 어? 아! 아, 다 왔는데! 뭔데, 뭐가 바뀐 건데? 아씨, 짜증. 뭔가 아저씨 키가 커진 것 같은 기분? 돌아갈게요. 오, 진짜네? 이매진? 아저씨 성장기인가 보네. 아! 아저씨! 조용히 하세요! 조용히 하세요. 뭘 봐? 너 내가 지금 무서워한다고 너 지금 나 무시하니? 내가 만만해? 어? 뭐야? 너 뭐야? 아, 도망가! 그림이 쳐다봐요! 아! 너 뭐야? 너 왜 나 쳐다봐? 예. 뭘 봐, 진짜. 무서워서 제대로 못 본 것도 있어요, 사실. 근데 빨리 빨리 하고 끝내버려야 되는데, 사실. 대체 뭐가 무서운 거냐고요? 아까 막 불 꺼지고 그랬잖아요. 막 우웅 소리 들리고. 사람이 안에 있는데 지하철 불... <laughs> 휴. 담배 피는 게 정말 싫었나 보다. 아저씨. 아저씨. 외국인이야 영어로 해야 된다고요? Hi. I'm 도당. How are you? Hi, 아저씨. Your name is 아저씨? 아니잖아. 일본인이잖아요. こんばんは. おじさん. どこに行くの? 아, 나 무서워서 빨리 끝내고 싶어가지고 이러나 봐요. 무서울 땐 이 노래 불러. 사랑하는 조상님 여줄 거야. 옛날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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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만 조상님들 모여라. 감사합니다. 어, 나 보는데? 어? 드디어 나한테 관심을 가져주기 시작하는 거야, 아저씨? 드디어! 드디어 나한테 관심을 가져주기 시작하는 거야, 아저씨! 빨리 나와, 아저씨. 아저씨가 있어야 내가 덜 무섭단 말이에요. 드디어 봐주는구나. 어, 뭐지? 스마트폰 원래 없었는데? 어? 그쵸? 아까 뭔가 스마트폰 없었는데? 어! <laughs> 오! 오! 도당포!
얼. 아저씨, 뭐야? 어, 스마트폰 여기 들고 있는데요? 뭐야, 그럼 또 아닌 거야? 어, 그렇네? <laughs> 아니, 똑같은 게 연속으로 나오네? 나니? 아, 핸드폰 들고 있네? <laughs> 핸드폰 있는 게 맞아요, 아저씨? 내가 다시 본다. 아저씨 핸드폰 있는. 아, 그렇네. 핸드폰 있네. 그냥 얻어 걸린 거였네? 띠용 띠용용. 이 연속으로 얻어 걸린 거야? 띠용용. 그렇대야? 그렇대야? 그런가 보지 뭐. 어. 하긴 요즘 <laughs> 현대인의 필수품인데 없을 리가 없죠. 아! 뭔 소리야! 지나가고 뒤는 안 돌아보냐고요? 왜냐면 아저씨가 없는 복도 다시 쳐다보기 너무 무서워. 아저씨, 사람이 지나가야지 안 무섭단 말이에요. 아, 나 안 할래, 이 게임. <laughs> 아, 뭐가 다른 건데? 그지 같은 게임. 뭐가 다른 건데? 뭐지? 여보세요? 어, 민서야. 아, 미안해. 아, 내가 지금 <laughs> 지하철에서 길을 잃어가지고. 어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어. 아, 근데 야, 8번 출구가 어디야? 야, 미안해, 내가 빨리 호다닥 갈게. 미안해, 미안해. 조금만 기다려줘. 미안해, 미안해. 아저씨 그 빨리 오는 것만 한 번 더 보여줬으면 좋겠다. 그거 개웃긴데. 그거 개웃긴데. 얼척이가 없어서 웃긴데. 어, 뭐야? 어머, 이렇게 기분이 좋아? 이렇게 기분이 좋으신 분이었나? <laughs> 이렇게 잇몸을 빵긋 웃고 있는 사람이었나? 아, 나 아저씨가 이렇게 웃음이 많은 사람인 줄 몰랐네. <laughs> 아, 스마일, 스마일. 아, 이거 여기 갔다 오셨나 보다. 여기 위더 스마일. 여기. <laughs> 아저씨 내가 자꾸 탈출 못하니까 비웃는 거 아니야? 이쯤 되면? 그냥. 어, 야, 민정아. 야, 미안해. 어, 아야, 욕할 것까진 없잖아. 야, 나 오늘 그냥 못 갈 것 같아. 왜, 무슨 일 있어? 아니, 지하철에서 길을 잃었어. 뛰어와! 근데 이게 내가 뛰어간다고 뛰어갈 수 있는 게 아니더라. 아니, 미친, 이걸 1시간 동안 깨는 애가 어딨어? 보통 다 15분이면 끝내던데. 야, 너 뭐 있냐? 너 뭐 돼? 너 뭐 되냐고. 불 끄지 마라. 야, 경고했다. 끄지 말라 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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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끄지 말라고. 불 끄지 말라고. 어, 7번이다. 아싸리. 아싸리. 아싸, 와자벼. 아! 아!
안 할래요. <laughs> 아, 짜증나! 의도치 않게 제 친구는 홍이 8출에서 1시간을 기다리고 있는 거네요. 아니, 8번 출구가 어디야, 그래서. 나 좀 알려줘라. Exit 8. 아, 나 깜빡거리지 마라. 진짜 짜증나니까. 야! 무섭다고! 깜빡거리지 말라고. Oh yeah, 7번이다. 여기서 깨든 안 깨든 끌 거예요. 아, 쉬운 거 끝까지 안 주네. 어? 이 얼굴! 이야! 어? 하나 더 있어? 어? 에? 에? 아! 이게 뭔 소리야! 아, 지하철에 물 찬다. 예! 와! 와! 민서야, 나왔어! 다 찾았대요. <laughs> 다 찾았대. 안 해요. 안 할 거예요. 싫어요. 무서워요. <laughs> 무서워서 안 할 거야. 이제 더 이상.